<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준현입니다. 잠깐만, 개 털었다. Oh my god! 핸드폰이 빠졌어. 핸드폰이 빠졌다! 구출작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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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보조 배터리가 여기 있었어! 젠장! 여기 있었다니! 핸드폰 구출작전! 구출작전! 일단 청소기로 저걸 민다. 안돼, 배터리가 없어. 젠장! 아우, 됐다. 구출작전 완료! 구출작전 완료! 방송 중, 방송 중! 어우, 살았네. 마침 예비 배터리가 어디 갔나 했더니 알아서. 제가 이번에 스트리게이머 초보신 분들 팔로우를 일단 해야 됩니다. 일단 됐다. 실시간. 자, 여기서 잠깐만. 나 라이브 켰다고. 나 라이브, 나 라이브, 아, 왜 안 돼? 스컬. 어? 여기 분명 있을 텐데. 아니. 왜 없냐? 아, 연결 안 할 거야. 그래, 나 팔로우 들어가가지고, 팔로워 일단 들어가 보자. 팔로워에, 그래, 스컬 유튜브였어? 아, 동영상? 11분 전. 지금 한 명 그거 하고 있네? 방송 끌게요. 됐어.